첫 국민연금 받았습니다. 근데 축하보다 비웃음이 먼저 돌아왔습니다. 그날 아침 문자 하나가 왔습니다. 입금 완료. 순간 울컥했죠. 평생 일하고 세금 내고 버티며 살아온 값이 드디어 돌아온 줄 알았거든요. 저녁에 아들에게 말했습니다. 오늘 국민연금 들어왔다. 그랬더니 아들은
아버지, 이제 그 돈으로 용돈이나 좀 쓰세요.
며느리가 옆에서 덧붙였습니다.
그걸로 넌 생활은 좀 힘드시죠?
그 말 한마디에 갑자기 밥맛이 사라졌습니다. 평생 일했는데 이제는 노인네 용돈으로 들리더군요. 그 돈이 많지는 않아도 내 땀, 내 세월이 묻은 돈인데 왜 그 가치를 아무도 몰라주는 걸까요? 그날 밤 혼자 통장을 다시 봤습니다. 금액은 그대로인데 마음은 한참 작아져 있었습니다. 연금은 들어오는데 마음은 점점 가난해집니다. 사람들은 숫자만 보지만 나는 거기서 세월을 봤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 마음 이해하시겠습니까? 공감되면 구독에 좋아요. 비슷한 경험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국민연금 통장 속엔 돈보다 인생이 들어있습니다.